자, 육 번 봅시다. 일 차 함수 에프엑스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지엑스입니다. 자, 첫 번째 극한꼴 보면 영분의 영꼴인데 분모에 영으로 만든 인수가 두 개가 있으니 분자에서 이 두 친구의 곱에서 x 플러스 삼 인수가 두 개가 나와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이라는 인수를 하나밖에 가질 수가 없고 최고차항을 모르니까 a로 잡겠습니다. 자, 다음 지엑스라는 친구가 그러면 x 플러스 삼이라는 인수를 가질 수밖에 없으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었기 때문에 x 플러스 b라고 잡겠습니다. 자, 이 두 친구 이제 곱한 꼴을 분자에다가 한 번 더 올려봅시다. 그럼 분자 분모가 약분이 돼서 남는 꼴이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워질 때 a의 x 플러스 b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얘가 사다라는 겁니다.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이제 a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b의 값이 사로 수렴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, 자, 이제 두 번째 극한꼴 봅시다. 얘도 영분의 영꼴이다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고, 자, 그러면 에프엑스, 지엑스를 우리가 예측했기 때문에 두 개의 더한 값을 분자에 바로 올려서 분모랑 약분시켜 봅시다. 자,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워질 때 a의 플러스 x 플러스 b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얘가 마이너스 사다라는 거지. 자, 마이너스 삼 대입해 봅시다. 그럼 a 마이너스 삼 플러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사다라는 거니까 이제 여기 이 친구와 이 친구 연립하면 됩니다. 근데 딱 지금 공통적인 부분이 보이니까 우리 마이너스 삼 플러스 b 대신에 얼마 넣어줄 수 있냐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를 넣어줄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여기 위에 식에다가 올려본다면 그럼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는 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쪽으로 넘겨서 인수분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, 완전 제곱식이니까 만족하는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자, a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봅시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오 넘겨주시면 b의 값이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fx 완성됐습니다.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삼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, 지엑스의 식은 x 플러스 삼에 x 플러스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이제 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